네, 안녕하세요. 배방박사입니다. 천안 북부 산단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삼성 SDI 배터리 사업부가 바로 위치해 있는데요. 수도권 고객분들이 좀 관심을 가질 만한 물건입니다. 네, 서울이나 또는 인천에서 이제 1시간 이내입니다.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IC 차량으로 약 5분 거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 기아차, 그 다음에 삼성 SDI 배터리 사업부, 제조사 약 2,000개 기업들이 몰려 있는데요. 정규직 중심의 임차 수요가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최근 5년간 공실이 없고 현재도 공실이 없는 배방박사 마음속에 있는 정말 좋은 건물입니다. 천안 서북구청 행정복지센터 바로 옆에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지 내 맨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투자용 다가구 주택입니다. 지금 8개 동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매물은 개인 투자금, 개인 인수자금은 약 5억 정도 있으시면 되겠고요. 월 수입이 최대 900만 원이 넘게 나오는 아주 우량 매물입니다. 그 다음에 전문 주택관리 법인이기 때문에 건물 컨디션은 천안아산 지역의 어느 건물보다 잘 관리된 건물이라는 거 잠시 후에 이제 영상으로 확인을 해 주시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양소장입니다. 천안시 삼성 SDI 인근에 있는 투자용 다가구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한번 지금 외관으로 보시면 정말 웅장하죠? 대지가 도로 포함해서 121평, 다가구 18가구로 되어 있는 매매가가 1억 정도 인하가 됐습니다. 인하가 돼서 좋은 조건으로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8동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동 맨 앞에 있는 저희 오늘 건물입니다. 2013년도 준공으로서 지금까지 공실이 없고요. 건물주께서 이제 건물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그 많은 건물 중에서 제일 공실률이 없다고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건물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주차장도 되게 널찍하고 여유롭습니다. 네, 여기 건물도 다 리모델링 한 상태여서 수리 비용은 전혀 들지 않는 투자용 건물이기 때문에 한번 오늘 영상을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치도 너무 좋습니다. 삼성 SDI 인근에 있고 곳곳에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 또한 풍부하고, 그리고 임차인 또한 다양한 임차인들이 있기 때문에 10년 동안 공실이 전혀 없는 안심하셔도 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이게 정말 2013년도 건물인지 믿겨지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지금 다 담을 수 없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건물 컨디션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엘리베이터도 지금 8인승으로 이제 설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관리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gasps> 와, 여기 이제 4층에 올라왔는데요. 정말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건물주께서 맨날 쓸고 닦고 하시나 봐요. 지금 건물 자체가 정말 막 반짝반짝 빛나네요. 여기 4층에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6가구씩 되어 있습니다.
5가구가 지금 원룸이고 한 가구씩 해서 투룸이 이제 같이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타일이라든지 바닥이라든지 천장이라든지 내장재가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데요. 와, 정말 관리를 정말 잘하시네요.
진짜.
네. 와. 계단으로 지금 내려오는데 워낙 쓸고 닦고 하셔갖고 계단이 정말 정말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그리고 이 타일도 지금 하나 깨진 거 없이 정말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러 오세요. <laughs> 너무 막 관리를 잘해줘서 타일 자체가 막 지금 빛이 나는데요. 그리고 여기도 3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5개, 투룸이 하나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다 18가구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하세요. 붙박이장 40인치 텔레비전하고 옵션이 갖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일 중요한 게 10년 동안 전혀 공실 없는 건물입니다. 계약서가 있으니까 그건 확인시켜 드린다고 자신 있게 건물 측에서 말씀을 하셨고요. 한번 오셔서 진짜 이 건물 컨디션을 보여드리고 싶을 정도로 건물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컨디션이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되게 저희도 이제 촬영하면서 정말 신기하고 있는데요. 수익형 부동산의 첫 번째 조건이 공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10년 동안 전혀 공실 없이 만실이라고 하십니다.
건물 컨디션 정말 좋은 건물이죠. 대지 121평, 2014년도 8월 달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도 무려 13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건물입니다. 가격 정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건물주 제시가 매매 금액은 13억 7천만 원입니다. 보증금 3억 6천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은행 대출은 4억 5천까지 대출 그대로 승계를 해드립니다. 계약 인수. 따라서 개인 투자금 인수가는 약 5억 5천만 원인데요. 예, 5억대 초반 정도 자금이 있으셔야 됩니다. 네, 본 건물 수익에 관해서는 오른쪽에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월 임대 수입이 현재 618만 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은행대출 4억 5천에 대한 월 이자가 199만 원, 약 200만 원 정도 빠져나가면 월 순수익이 대략 한 420만 원 정도, 연간 약 5천만 원을 상회하는 투자 수익률 10%를 상회하는 고수익 투자용 다가구주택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세대 구성인데요. 2층에 6가구, 3층에 6가구, 4층에 6가구 해서 6, 3, 18, 18가구인데요. 지금 배방 박사가 노랗게 표시해드린 호실이 전세입니다. 전세보증금이 대략적으로 한 3억 원 정도 된다고 보시는데요. 현재 전세기간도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이 전세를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 오른쪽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월 임대 수익이 600이 아니고 915만 원까지 대출이자 제외하고도 월 순수익이 700만 원 이상, 연간 순수익이 거의 8, 9천 정도 나오는 투자 수익률 10%대 진정한 투자용 다가구주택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8동으로 이렇게 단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8동 중에서 제일 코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부근에는 행정복지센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도로 접근성도 좋고 삼성 SDI 직원들, 정직원들이 많이 거주하시고요. 그뿐만 아니라 곳곳에 중소기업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10년 동안 정말로 공실 없는 임대가 튼튼한 투자 수익형 건물입니다. 좋은 건물 사셔도 여유롭게 여유로운 생활 바라시고요. 부자 되세요. <laughs>